배달비 1,900원 시대 올 수도요. 기사 보니까 3년 배민 수수료 인하된다던데 가게한테 1,900원에서 3,400원 배달비를 적용한다는데 프로모션 없으면 1,900원 시대 올 수도 있겠네요.
어차피 배달판 단합 안 되고 1,000원대로 내려가도 돌아갈 듯 싶습니다. 전 일반 대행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5년 정도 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지만 놀방 도우미들보다 단합 안 되는 게 배달 세계인 것 같습니다. 배달료 2달러 시작되고 나서 전 지금까지 2,000원짜리 콜 잡아본 적도 없고 타지도 않습니다. 막말로 배민 쿠팡 기사들 많으니 기사들 호구로 보는 것도 아니고 김밥 한 줄도 편의점 가도 3,000원인데 새벽 12시 넘어서도 2달러 주는 거 보면 배민 쿠팡 역겹습니다. 하지만 콜 없어서 타시는 분 계시겠죠. 생계를 위해서 보험의무화 폐지되고 솔직히 오토바이보다 차, 전자, 일반 자전거 많이 보는데 보험의무화만 돼도 지금보다는 나아질 것 같네요.
배플 단가 내리면 일반 커넥도 무조건 내려갈 듯. 정해진 권역 미션 없이 자연빵으로 붙었을 때 강제성을 가진 플러스가 특수한 상황 아니면 단가적으로 항상 앞서 있었는데 플러스 단가 내리면 기사들이 미쳤다고 유배지 똥콜 빼면서 타냐 싶을 거 뻔히 아니까 이탈해도 다시 돌아오게끔 커넥트도 단가 조정 시작될 것 같습니다. 시급이 넘는 꼴을 못 보는 것 같습니다. 백후 얘네들은 평일 적정시급 1.5 바라보고 열심히 달려가는 것 같은데 만약 그때가 오면 오토바이 팔고 전자로 바꿔야 할 듯하네요.
미나 너에게 찬사를 보낸다. 플러스 타면 안 된다고 그렇게들 말하고서는 뭐 다들 사정이 있으시니 콜은 타셔야 돈이 되고 이해갑니다. 결국 미니가 기획한 대로 다같이 죽는 길로 가게 되었네요. 고의적인 콜사와 콜랑 미션 장난질 그리고 장타 유배지로 콜갑질 해가며 커넥들 어쩔 수 없이 플러스 타게끔 악질적으로 유도. 플러스 인원 어느 정도 충원되고 안정화되니 본격적인 권역 확장의 단가 하락 공지날림. 플러스 어느 정도 자리 잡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겠네요. 커넥이나 플러스나 2월이 오면 다같이 죽거나 혹은 노예처럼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콜 빼거나. 뼛속까지 양아치인 배민의 이 양아치 같은 기획에 찬사를 보냅니다.
베커는 지금 바닥이에요. 더 내려갈 단가도 없음. 그럼 기본료 인하한다는 건데 그건 기존 약관 변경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약관상 베커는 단건 기본 3,000 구간 2,200이라 이거 밑으로 줄 수가 없어요. 구간 말고 구구간 만들어서 1,500원 만들 순 있겠지만요. 대신 거리 이상하게 책정해서 칼질은 가능하다 봅니다. 배플 만든 게 배플은 기본요금 낮춰도 괜찮으니까 만든 거죠. 배플로 콜 몰아주고 배플 싼 단가에 부려먹으려는 게 배민의 의도죠.
콜 좀 주세요. 어머니 용돈 드려야 해요. 제발 3개 남았어요. 배민 관리자님, 저 대치 스쿨푸드 앞이에요. 이제 강남역으로 움직일게요. 제발 강남 미션 끝난 형들 어플 잠깐 끄고 쉬어보아요.
배민 미션은 왜 주는지, 콜도 안 줄 거면서 미션은 왜 넣어주는지 1시간 반 동안 세 콜 넣어주네요. 다 취소했지만.
첫 콜은 1시간 만에 들어오는 거 보고 취소했는데 미션한다고 괜히 기다렸다가 손해날 것 같아 쿠팡 일대 썩어서 탔는데 잘한 듯 싶네요.
시급 15,000원, 오토바이로 평일 오후 6시부터 10시 투잡입니다. 오늘 7일차고 쿠팡만 해요. 배민조대 싫어서. 시급 15,000 나와요. 다른 분들은 시급 20,000원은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하셔서 뭐가 맞는 건지 도와주세요, 고수분들. 안전한 플랫폼은 없어요. 배플만일까요? 배플 저 칼질표를 기준으로 1쿠, 베커, 쿠플 다 단가 칼질 들어갈 겁니다. 베커는 차라리 저단가 받더라도 배플 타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쥐어짤게 뻔하고 배민이 내리면 쿠도 당연히 내리겠죠. 쿠플은 이미 칼질하고 성수기 반짝 할증으로 메꿔주고 있는 상황인데 2월 되면 할증 다 뺍니다. 100% 그냥 배달판부터 크게는 노동시장 자체가 끝도 없이 침몰하고 있어요. 배플 타는 놈 호구 이런 말도 담달부터 쏙 들어갈 겁니다. 대신 배달일 하는 놈 호구 이렇게 바뀌겠죠. 그리고 이것 또한 착각이고요. 다른 업종도 이미 칼바람 불고 있음.
단가는 왜 이러냐? 가족 같은 배민에서 일하는 나는 왜 승질이 날까? 언제부터 배민이나 쿠팡이 조지는 단가에 놀아냐고 있냐? 난 투정 안 하고 묵묵히 내 할일한다. 이런 비기들 때문에 다 일어난 사태다. 무관심 나만 살면 된다. 이런 생각에 지금 현 시점이 된 거다. 족발들아.
콜락이 없다고 헛소리 하는 사람들 come on. 우선 나는 음모론을 경멸하는 사람임. 내가 보지 않는 것, 경험해보지 않은 것은 믿지 않음. 콜락도 없고 배민에서 일부러 콜을 안 주고 조절하는 게 아니라는 헛소리하는 사람이 등장했길래 적어봄. 누구한테 들은 얘기도 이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도 아님. 과거에 콜락에 대한 의심이 생겼었고 확인을 위해서 며칠간 직접 테스트 해본 결과임. 본인의 지역은 서울 북부이며 테스트 시간은 저녁 피크 시간대임. 절대로 콜을 못 받는 유배지는 가지 않음. A9 픽업 A9 전달하는 콜을 잡았을 때 픽업과 동시에 뒷콜 들어옴. A9 픽업 B9 전달하는 콜을 잡았을 때 전달을 완료해야 뒷콜이 들어옴. A9 픽업 B9 전달, C9 전달하는 알뜰을 잡았을 때 마지막 전달까지 완료해야 뒷콜이 들어옴. A9에서 B9, C9까지 전달하는 시간에 10분이든 20분이든 전달을 해야 콜이 들어옴. 그럼 이게 뭐가 문제냐? 픽업하고 뒷콜 잡고 이동하는 동안 업장에서 음식 만들고 전달하고 픽업 가고 이게 안 됨. 콜이 많은 피크 시간이라 조리 완료된 콜이 들어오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조대 15분 20분짜리 생콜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음. 그러면 A9에서 픽업해서 B9를 거쳐서 C9까지 전달하는 시간을 15분에서 20분이라고 잡았을 때 전달하고 픽업 가서 15분에서 20분을 생으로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임. 이러면 피크 시간대 1시간에 두 콜하는 경우가 생겨버림. 사람들이 피크 시간에 꼬여서 두 콜 했네요, 세 콜 했네요 하는 게 이런 경우임. 그럼 배민에서 왜 이런 짓을 할까? 그건 나도 모름. 결론은 배민에서 라이더 한 명 한 명 골라서 콜을 주고 안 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아무런 공지 없이 라이더가 콜을 받는 조건을 잠수 패치하면 라이더는 콜을 일부러 안 준다고 느끼고 이걸 콜락이라고 표현함. 의심이 생겨서 내가 직접 경험해보고 얻어낸 결론이니까 반박할 사람은 나처럼 직접 증거 가져오셈.
배민 미션이라는 게 참 짜증납니다. 이게 뻔하긴 한 거지만 배민콜을 일반 배민, 배민 플러스로 나눴고 배플은 권역이 늘어났다지만 그 범위 아니고 그럼 어쩌다 남는 단거리 콜은 커넥터끼리 경쟁하고 권의 장거리는 오토끼리 경쟁. 근데 콜은 없는데 10건 미션. 집착을 시작으로 고통과 스트레스가 생기는 건데 집착하지 않아야.
쿠팡이 얘네 배달 서비스업에 진심이네요. 일본까지 진출한다는 건 장기적인 사업 아이템으로 본다는 건데 그냥 지들 주력 유통의 부가적인 보너스 개념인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음식 중개 서비스에 진심이네요. 얘들이 각 잡고 덤비면 피곤해지는데 지금도 시스템이나 운영 쪽으로 보면 개여우처럼 잘 돌리는 애들인데 피곤해지겠네요. 문제는 배민이나 배달 중개업 선두주자답게 똘똘하고 잘 돌리면 둘이 박터지게 싸워서 기사들이 유리해지고 조건이 좋아질 텐데 배민이가 갈수록 그냥 바보 멍청이 다 된 상황이라. 진짜 배민이는 운영하는 거 보면 조쏘만도 못한 게 한두 개도 아니고 얘네 시스템은 갈수록 구려지는 상황에서 개여우 쿠팡을 어떻게 감당할런지 참. 딜리버리 히어로 얘네는 그냥 한국같이 스피디한 big size 마켓을 먹을 역량 자체가 안 되는 듯. 딜리버리 히어로야 그냥 한국 애들 헤드로 안 치고 기획통으로 써서 대응해라. 니들은 진짜 안 돼.
미션 실패 많이들 하시나요? 여기 글들 보면 콜사가 1시간이다 1시간 30분이다 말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몸이 죽을 만큼 피곤해도 미션 꼽히면 늦게라도 무조건 나갑니다. 물론 지역마다 편차가 심할 거다 생각은 합니다. 제 기준으로 부천 골라탈 거 다 골라타고 늦는 날엔 5시 50분에서 6시 허겁지겁 나와서 6시 20분 30분 첫 콜 잡아도 배민 기준 10건 쿠팡 기준 12건 충분하지는 않아도 간당간당 미션은 성공하고 실패해본 적 초반에 한 번 빼고는 없는데 한두 건 때문에 실패하셨다는 형님들 글들 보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진실인가요?